나를 부르 오십시오. 시간 맞춰 찾아서 오십시오. 안녕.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내 말이 맞지? 했지? 아직 안 했어? 알림 안 뜨지? 그러면 어떡해? 나를 찾아오는 서비스. 파이팅 하세요. 이거 해? 아니면 파이팅 하세요. 이거 해? 큰 거 한번 할게.
네.
파이팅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 V.
<laughs> 나 타이밍을 줘야지.
네.
<laughs>
일단은 V. 네네네. 아, 제가 조금 급하게, 좀 긴박하게 이제 좀 질문드릴 사항이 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경제가 뭐 이제 호황기다, 호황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디서 나온대? 그런 얘기가?
안 나오나요?
아니, 다들 그러시더라고. 뭐 저기 뭐 뉴스나 뭐 이런 게 보면.
네, 매체나 이런 데서.
그거 어느 나라 매체야?
근데 일단 현재 이 나라, 여기 우리나라, 예, 코리아, <laughs> 한국, 예, 얘기인데 정말 경제가 호황이 될까요?
그래서 아, 내가 사는 나라? <laughs> 뭐가 되냐고?
호황.
이 뭔 개소리야!
경제 호황.
경제 호황?
경제가 정말 살아날까요?
안 살아나죠.
좋아질까요? 네?
안 살아나죠.
아, 그래요?
이 매체에서 지금 호황이고 뭐 경제가 뭐 수출이 뭐 1위를 했네 뭐를 했네 이런 얘기들 막 이제 뭐 네이땡이나 공중파 이런 이제 그리고 이제 저주파, 아 저주파가 아니라 어디더라? 케이블카. 케이블카가 아니라 <laughs> 저기 지상파, 공중파, 케이블 방송 뭐 이런 이제 모든 매체에서들 지금 이제 뭐 경제가 이제 안정권이다 뭐 이런 뉴스 간간이들 보셨을 거예요.
지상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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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거 보시고 나갖고 지금 이제 뭐 우리나라 경제가 이렇다. 근데 저도 상담하시는 분들이 다 첫 마디가 뭐냐? 선생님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힘들어 제가 장사가 안 돼요. 제가 하는 얘기는 뭐냐? 개소리 하지 마세요. 첫 번째 이렇게 깔고 갑니다. 잘 알으셔야 됩니다. 경제는 우한폐렴이 전염병이 와서 나빠진 게 아니라 잘들 아세요. 지금의 정권이나 그 정권, 전의 정권이나 그 전의 정권이나 전 정권이나 노땡부터 시작해서 지금 문땡까지 많은 나라님들이 이렇게 바뀌면서 중간에 이제 이땡도 있을 거고 박땡도 있을 거고 다 땡땡이들이 중간중간에 다 임기대로다가 계셨고 임기 못 맞추신
이런 시우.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느 때가 경제가 우리가 급속도로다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대한민국이 선진국 반열에 올라서기 시작했냐. 잘들 아실 거예요. 새마을운동 아시죠? 새마을운동, 박통 시절 그때가, 그리고 이승만 시절 그때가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때를 두고 하는 말이 경기 호황이고, 그리고 서민이 잘 살고 돈이 많이 돌았을 때가 잘들 아실 거예요. 왜 나만 갖고 그래 하시는 분 있죠? 전재산 몇십만 원밖에 없으신 분?
전.
전 대통령. 이 시대는 없는 서민들, 이분들, 없으신 분들이 돈이 잘 돌아갔던, 말 그대로 다 호황은 그때 시절이었습니다. 잘들 아세요. 경기는 바닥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우한 폐렴이가 숟가락을 딱 얹는 순간부터 폐렴이가 와갖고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아진 거라고 지금 다들 착각들 하고 계시는데요. 착각 속에서 이제 나오셔야 됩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경제는 절대 호황을 누릴 수 없습니다. 단 특수적인 분야의 부분에 있어서는 호황입니다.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다들 지금 손가락, 발가락, 그리고 너네 집 숟가락 몽댕이 훔쳐가 와야 될 만큼 허리띠를 졸라매야 될 시점이 왔습니다. 지금도 일자리 없어서 아르바이트 인생 청년들이 많고요. 지금 노년들이 갈 곳이 없습니다. 아파트 경비원 경비 보초 썼는데요. 몇 대 몇인 줄 아세요? 체대 나온 사람도 합격 못합니다. 이 정도로다가 체력 돼야지, 스펙 돼야지, 나이 돼야지 너무나 따지는 조건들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경제는 무너져 있는 경제에 코로나라는 띠가 딱 덮어서, 이 띠가 덮어서 이렇게 딱 붙어버리니까 마냥 마치 코로나 때문에 대한민국 경기가 잘못된 것처럼. 그러면요, 제가 늘상 얘기하잖아요. 문 닫으시라고. 왜 안 닫아요? 코로나라는 띠를 딱 분리를 시켜줄 수 있게끔 문만 닫아주시면 자국민들은 이 안에서 돌아간다고 제가 분명히 얘기 드렸습니다. 근데 안 하실 거고 못 하실 거고 하면 죽으니까 절대 할 수 없는 생존권이 달려있기 때문에 안 합니다. 많이들 힘드시죠? 국가의 기운, 나라의 기운은 저 밑에 지하 땅굴로다가 기운은 내려가 있습니다. 근데 지하 땅굴에서 올라올 수 있는 건 제가 분명히 앞서 영상에 각계전투, 각기전투라 했습니다. 개인 기운을 가지고 살아남느냐, 내가 죽느냐입니다.
경기 호황이요. 그 님들이 말하는 수치대로다가 호황인지, 자살을 해서 죽어나가시는 분들이 많은지, 은행의 대출로다가 빚에 치여서 생사를 가리시는 분이 많은지, 과연 어떤 게 정말 경제 호황인지 매체에서는 숫자를 갖고 따지는데요. 현실을 살고 있는 우리들은 피부로 느끼기 때문에 경제가 안 좋다는 거. 앞서 계속 걱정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도 지키고 계시는 자리, 직장인들 마음에 안 든다고 어디 함부로 이직하지 마시고, 내 급여에 맞지 않는다고 사표 던지시는 순간 들어갈 곳 없는 줄만 아시면 되고, 일하고 계시는 님들 행복한 줄 아시고 그 일을 정말 감사하고 소중하게 생각해서 즐기면서 맡은 바 일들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는 안 살아납니다. 더 내리면 내리지. 기업이 도산을 하고 무너져가는데, 도미노처럼 무너져가는데 경제가 살을 수 있을까요? 경제는 절대 살아날 수 없습니다. 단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들을 같이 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 말이 맞지?
네, 맞아요.
아니야? 맞잖아.
네.
사람들이가 다 착각해. 코로나가 와갖고 갑자기 안 좋아졌다고. 원래 안 좋았어.
맞네요.
원래 안 좋았는데 괜히 코로나 갖고 얼마나 울고 먹을지. 소꼬리고 소족이냐? 10번을 울고 100번을 울고서 먹게? 무슨 얘긴지 알아?
알죠?
그만 울고란 얘기야.
네.
이제 그만할 때 됐으니까. 그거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가 알아서들 하겠지만 안 살아나는 경기를 가지고 그런 수치에 잘한다 못한다들을 가지고 선동 안 했으면 좋겠어. 그게 선동질이야.
아,
그게 그런 건 하면 안 돼. 그러면 우리 견대감님이 확 갖다가 물어버릴 거야.
아.
다 물어 뜯어버릴 거야. 내가. 내가 잘못했지?
네, 너무 잘 모신 것 같은데요?
딱 맞지?
네. 똑똑하시네요.
똑똑해지.
네.
나만큼 똑똑해지.